뮤지컬 영화 소재로 각광받고 있는 오페라의 유령, 팬텀 오브 더 오페라에 대한 음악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한다. 이 작품은 1870년 파리 오페라 하우스에서 벌어진 가면 쓴 사나이의 애증극이라는 선전 문귀를 내걸고 상영됐다. 가장 널리 애창되고 있는 크리스틴이 불러주는 오프닝 노래 가사는 다음과 같다. 꿈결에서 그는 내게 노래 불렀지. 꿈속에서 그는 내게 다가왔어요. 나를 부르는 그 음성은 나지막하게 이름을 은조렸지요. 그렇다면 지금도 꿈을 꾸는 걸까요? 이제 나는 알겠어요. 오페라의 유령, 그가 내 마음속에 이미 있었던 거야. 1919년 파리 오페라 하우스 경매장. 휠체어에 기대앉은 노인이 뮤직박스를 낙찰받는다. 흘러나오는 음악을 들으며 회상에 잠기는 순간 낡아버린 샹들리에가 빛을 발하며 1860년 화려했던 파리 오페라 하우스의 웅장한 무대가 눈앞에 펼쳐진다. 1870년 파리 오페라 하우스. 극단주 앙드레 사이몬 칼로우와 피르맹 시아란 힌즈, 그리고 후원자인 라울 백작 패트릭 윌슨은 한니발 리허설을 감상하던 중 무대의 장치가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한다. 사람들은 오페라의 유령이 한 짓이라고 쑥덕거리고 화가 난 프리마 돈나 칼로타 미니 드라이버는 무대를 떠나버린다. 발레 단장 맥지리 제니퍼 앨리슨의 추천으로 크리스틴 에미 로섬이 새로운 여주인공을 맡게 된다. 공연 후 크리스틴은 거울 뒤에서 반쪽 얼굴을 하얀 가면에 가린 채 나타난 팬텀 제라르 버틀러에 홀려 지하세계로 사라지게 된다. 지하세계로 끌려갔다 온 후 크리스틴은 팬텀의 공포에 시달린다. 화상을 입어 왜곡된 복수심을 갖게 된 팬텀에 대한 동정심과 그가 크리스틴을 만나 사랑에 집착하다 결국 물러나는 과정을 담아내 공감을 얻어냈다. 파리 오페라를 공포에 떨게 한 정체불명의 괴신사와 그의 망령에 사로잡힌 가수 크리스틴 다에의 사연은 프랑스 소설가 가스통 르루의 오페라의 유령을 각색한 것이다. 1986년 영국 런던 웨스트엔드에서 앤드류 로이드 웨버가 작곡한 뮤지컬이 공연된다. 초연 당시 팬텀과 크리스틴 역에는 마이클 크로포드와 사라 브라이트만이 캐스팅됐고 발군의 연기력 덕분에 로렌스 올리비에 상과 토니 상 남녀주연상을 석권한다. 영화는 조엘 슈마허 감독, 앤드류 로이드 웨버 작곡으로 공개됐다.